안녕하세요. 오늘 경북 서부지사 소개를 맡은 자격시험부 서혜진 대리입니다. 이렇게 랜선으로 만나 뵙게 돼서 정말 영광인데요. 오늘 촬영하고 있는 이 장소는 구미 의료첨단기술타워 이 층입니다. 바로 경북 서부지사가 신설된 곳인데요. 오늘 저와 함께 경북 서부지사를 안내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가장 먼저 제가 근무하고 있는 자격시험부를 소개해 드릴게요. 네, 저희 부서 소개에 앞서서 먼저 들어오셨으니까 발열 체크를 한번 해볼게요. 네, 정상입니다. 그러면 손소독을, 손소독을 먼저 하고, 네, 저희 자격시험부는요, 국가 전문 자격, 국가 기술 자격, 그리고 자격증 발급 등의 업무를 하고 있는 부서입니다. 저희 지사에 방문하시면 두 대의 컴퓨터를 보실 수가 있는데요. 첫 번째 프린터에서는 저희 큐넷 홈페이지에서 회원가입을 하시는 용으로 사용하실 수가 있고, 두 번째 피씨용은 저희가 스캐너나 프린터가 연결이 돼 있어서 원서 접수를 하시거나 사진 변경을 하시는데 사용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이쪽으로 오시면 저희가 응시자격 서류 심사 제출 서류에 대해서 안내가 되어 있는데요. 여기서 서류를 제출을 해주시면 되고요. 또 가장 중요한 자격증 발급 업무도 여기 관련된 양식을 보시고 저희 쪽으로 제출해 주시면 됩니다. 네, 그럼 다음 부서로 이동해 볼까요? 네, 이곳에는 직업능력개발부와 지역일학습지원부 그리고 지사장, 지사장님실이 있는 곳입니다. 들어오셔서 오른쪽에 보시면 지역일학습지원부서가 있습니다. 이곳에서는 일학습병행, 컨소시엄, 그리고 지역산업 맞춤형 등의 사업을 진행하고 있는 부서입니다.
네, 마지막 남은 이곳은 직업능력개발부입니다. 이곳에서는 사업주 직업능력 훈련 그리고 외국인 고용 지원 등의 업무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이곳은 지사장님실인데요. 함께 들어가 보실까요?
네, 들어오세요. 아유, 안녕하세요. 아유, 어서 오십시오. 환영합니다. 아, 이쪽으로 오십시오. 예. 예, 앉으십시오. 예, 저는 어, 경북 서부 지사장 송길용입니다. 만나서 반갑습니다. 어, 작년 어, 팔월에 이제 확정이 되었고요. 올해 저희들 상반기에 이제 청사를 확정을 해서 어, 내부 시설공사나 이런 것들을 해서 어, 저희들 이렇게 사무실을 갖추게 됐습니다. 어, 관할 구역은 저희들이 이제 구미시, 김천시, 그리고 칠곡군, 성주군으로 되어 있고요. 어, 저희들 정원이 이제 십오 명입니다. 어, 지금 세 개 부서고요. 직업능력개발부 오 명, 그 다음에 지역일학습지원부 오 명, 그리고 자격시험부 오 명, 총 십오 명의 직원이 어, 저희들 국내 첨단 최대의 산업 내륙 단지인데 그 구미에서 어, 저희들 자리 잡고 첫 발걸음을 어, 내딛게 되었습니다. 경북지사 전체 물량의 한 육십 퍼센트 정도가 어, 구미 김천 지역입니다. 그래서 어, 이런 것들을 감안했을 때 원거리 이동하는 데에 있어 가지고 경제적인 어떤 비용이라든지 또 시간적인 어떤 그런 비용 이런 것들이 이제 많이 이렇게 지출이 됐습니다. 지역민들이 불편한 점이 많았죠. 어, 그래서 이제 어, 이런 것들을 어, 지역민들하고 또 구미시 그리고 또 정관계 인사들 이런 분들이 어, 이런 점을 이제 좀 구미시에 어, 지사가 좀 설립되었으면 한다는 그런 요청이나 이런 것들이 많아가지고 어, 설립을 하게 되었습니다. 예, 이천십육 년도부터 구미 일학습지원센터에서는 어, 저희들이 일학습 업무하고 일학습 병행제와 어, 사업주 훈련 이런 것들을 기존에 해왔습니다. 어, 여기에 이제 조금 확대를 직업능력개발 사업 쪽도 이제 조금 확대를 했습니다. 확대를 해가지고 어, 청년취업 아카데미라든지 어, 그리고 숙련기술 장려, 또 외국인 고용 지원 업무 등을 이제 추가로 어, 저희들이 좀 하게 됐고요. 어, 보통 이제 이런 업무들과 관련해서는 연간 한 삼백 개 기업 그리고 한 육만 오천여 명의 근로자들이 우리 지사의 어떤 직업능력개발 사업의 지원을 받게 되겠습니다. 어, 그리고 또한 이제 자격시험 업무도 어, 팔월부터 어, 저희들이 새롭게 수행을 하고 있습니다. 어, 그래서 연간 육만여 명의 어, 국가자격 수검자들이 어, 접수도 하고 또 응시도 하고 자격증도 발급을 받고 있습니다. 이런 직접적인 서비스를 지원을 하게 되겠습니다. 어, 저희들이 이제 고용 유지를 하기 위한 코로나십구 사태 관련해서 어, 고용을 좀 유지할 수 있도록 어, 여기 노총과 그리고 또 노동지청하고 이렇게 합동으로 캠페인을 한 적이 있고요. 어, 저희들이 그 외국인 근로자들 지원 업무를 하고 있습니다. 어, 거기에 이제 외국인 근로자 지원 쉼터가 있는데요. 어, 거기에 방문을 해서 어, 저희들이 어, 격려를 해주고 어, 또 저희들 사업도 이제 팔월부터 수행을 하기 때문에 어, 그런 어, 관계자들과 협의를 하는 등 어, 저희들이 지역민들을 위해서 많이 봉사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앞으로도 이제 저희들이 자, 지사, 지사가 신설이 됐기 때문에 어, 많이 이렇게 오셔가지고 저희들도 이제 고객의 어떤 가치를 좀 높여줄 수 있도록, 또 근로자나 기업의 가치를 높여줄 수 있도록 저희들 많이 노력을 하겠습니다. 최선을 다해서 어, 하겠으니까요. 많이 많이 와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네, 오늘 경북 서부지사 랜선 탐방기 어떠셨나요? 앞으로도 경북 서부지사에 많이 방문해 주시면 저희가 많은 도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
경북 서부지사 화이팅!